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상당히 힘든 시즌들을 보내고 있고 토트넘 팬들을 계속해서 실망시키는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삼월 토트넘 핫스퍼를 떠난 감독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팀을 떠난 뒤 처음으로 토트넘 팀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인터뷰를 남겼고, 토트넘 핫스퍼에게 상당히 일침이 될 만한 이야기를 남기면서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팬들의 믿음은 이번 시즌이 시작될 때까지만 해도 거의 최고조에 달할 정도로 추앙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콘테 감독은 지난 시즌 엄청난 위기에 빠졌었던 토트넘을 그것도 시즌 도중에 맡아서 결국에는 프리미어리그 사 위로 시즌을 마치면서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의 팀을 안착시켰고, 올 시즌에도 시즌 초반 프리미어리그 열 경기까지는 칠 승 이 무 일 패라는 정말 놀라운 성적을 거두면서 리그 일 위 자리를 다퉜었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조별 라운드를 일 위로 통과하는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면서 지난 시즌의 기세를 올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잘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에프에이컵에서도 셰필드 유나이티드에게 패배해 탈락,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무기력한 경기력 끝에 에이씨 밀란에게 패배해 탈락, 리그에서도 신통치 못한 경기력으로 사 위 자리를 지키는 데 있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공개적인 인터뷰 자리에서 토트넘 선수들에 대한 직접적인 폭언과 비난 세례를 퍼부으면서 논란의 불씨가 그야말로 폭발을 해버렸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 토트넘 핫스퍼 상호해지, 사실상 경질에 가까운 수순으로 팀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떠난 이후 더더욱 추락하면서 리그 팔 위 자리까지 떨어져 유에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조차 탈락하게 되었는데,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최근 이탈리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생활에 대해 자신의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안토니오 콘테는 올해 초 토트넘 핫스퍼를 떠난 이후 이탈리아 또는 해외 제안을 고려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탈리아에 있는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삼 대 삼으로 비긴 뒤 실망스러운 결과와 폭발적인 기자회견을 통해 토트넘 핫스퍼 구단주가 야망이 부족하다고 주장하며 토트넘을 떠났다. 그가 떠난 시점에 발표된 성명서에는 콘테 감독이 상호 합의에 팀을 떠났다고 명시되어 있지만, 이번 주 이탈리아에서 열린 한 시상식에서 전 스퍼스 감독은 클럽을 떠나는 것이 그의 결정이라고 말했다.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경험은 다른 모든 경험들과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을 모두 느끼게 해줬다. 그 경험은 훌륭했다. 우리는 가능한 한 최선을 다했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주었다. 내가 도착했을 때 그 팀은 팔 위나 구 위였지만 우리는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었다. 그 후 이 시즌에 팀이 사 위를 차지하면서 난 토트넘 핫스퍼와 헤어져야 한다고 결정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사 위에 만족하는 팀이었고 실제 그런 결과에 대해 누군가는 만족을 하기도 했다. 최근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대신 임명한 토트넘을 떠난 이후 콘테 감독은 유벤투스 복귀나 리그앙 우승팀 파리 생제르맹 이적을 포함한 유럽 전역의 많은 직업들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콘테 감독은 감독으로 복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며 그의 미래에 대해 논의했다. 나는 여전히 감독이 되고 싶은 열망을 가지고 있으며 그 열정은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 만약 그렇다면 나는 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이 직업을 계속하는 것은 더 이상 옳지 않다고 생각해야 할 것이다. 라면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팔, 구 위 하던 토트넘을 사 위에 올려놓자 토트넘의 주변 사람들이 실제 만족을 했으며 토트넘 핫스퍼는 애초에 그 정도 순위에 만족하는 팀이었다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야망에 대해 강력한 디스를 남겼습니다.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 팀 자체가 어떤 성장의 계기가 생겼을 때 더 큰 클럽으로 나아가려는 야망을 보여주기보다는 현상 유지에 급급한 모습만 보여줬던 것이 이때까지의 토트넘의 모습을 바라봤을 때는 냉정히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고, 토트넘 핫스퍼의 황금 세대, 즉 데스크라인을 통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까지 진출하는 팀을 만들었다면 이때의 흐름을 통해 정말 그 이상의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클럽으로 더 큰 도약을 도모할 수도 있었을 테고, 그러면 지금의 만년무관 토트넘 핫스퍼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콘테 감독으로서는 토트넘 감독 시절에도 틈만 나면 구단의 지원이 안 좋다고 불평하면서 구단 운영진에 대한 상당한 불만을 제기했었는데, 팀을 떠난 이후 다시 한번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 대해 비난을 보냈고, 에이에스 로마의 주제 무리뉴 감독 또한 다니엘 레비 회장이 자신을 컵 결승전 일주일 전에 경질시킨 결정을 지금까지도 맹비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까지 팀을 떠난 감독들이 물어뜯는 구단도 처음 보는 것 같고, 이 정도면 레비 회장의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이번 콘테 감독의 인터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